자, 오늘은 오전에 뭐 큰 매매를 하지도 않았고 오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굉장히 매매가 시장이 출렁임이 심했기 때문에 사실 뭐 많이 그냥 지켜봤고요. 특히 또 대형주 장세가 어제에 이어서 이어졌고 중소형 장세는 뭐 특별하게 평소보다는 좀 움직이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10% 이상 종목들도 뭐 막판에야 조금 올라왔지 그렇게 막 엄청 많은 종목은 많은 상태는 아니었어요. 근데 대형주 장세 막판에는 대형주들이 흔들리긴 했지만, 자, 그래서 오늘 매매는 평소보다 이제 최근에 며칠보다는 좀 많이 줄었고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고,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이 좀 있었죠. 고려산업이 이제 1차적으로 급등이 나왔어요. 홍정욱 관련해가지고 고려산업과 케이엔엔이 올라왔는데, 이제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때가 많이 탔다고 말씀을 드렸죠. 때가 많이 탄 종목이다. 어떤 때냐? 개인들이 무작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샘코 같은 거는 이제 진짜 많이 때를 탄 거잖아요. 샘코는 무작위 문자로 그냥 전국민 누구나 문자 보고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때를 탔기 때문에 많이 내려왔죠. 올라갔다가도. 그런 겁니다. 근데 이제 고려산업은 뭐 그런 무작위 종목은 아니지만 뭐 케이블 방송에서도 많이 나왔었고 많은 개인 투자가 살 수 있게 어떤 밴드에서도 공유가 됐었고 많은 그런 제가 아는 선에서 그냥 반무작위 추천이 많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급등을 주면은 다 매도하고 일단은 홍정욱 주는 케이엔엔으로 가보겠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오늘 그게 나왔고 일단은 처리를 하고 오늘 3,400원대 이상에서 3,500원까지 3,500원 전후까지 해가지고 여기 올라갈 때 매도를 다 그냥 말씀드렸잖아요. 요 구간에서 우리는 다 매도를 하고 이제 교체를 시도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인스코비를 이제 2940 이하로 요 자금을 가지고 접근을 했습니다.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팔 거는 아니고 오늘 정도 말고 오늘 종목이 이제 정돈이 되고 있는 거고, 얘는 이제 탈모 치료제 개발 관련 기대감에 지난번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인데, 지금 일단 1차적으로 좀 내려왔다가 좀 정돈을 시키고 있어요. 오늘 양봉 두 개의 거래 살짝 늘어나는 오늘 좀 양호한 흐름을 보였고요. 이러다가 사실 바로 튀어버리면 좋겠지만 살짝 슬렁슬렁 이렇게 또 끌 수도 있습니다. 이건 내일 봐야 아는 거고, 하지만 분봉상의 정도는 상당히 양호하게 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막판에 시장 흔들렸는데도 불구하고 크게 움직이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 2940 이하에 한 2900선까지 내려오는 요 구간에서 고려산업을 매도한 거를 가지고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이씨케미칼을 이제 방송 전용으로 접근을 했는데, 막판에 이제 시장 흔들림이 있어가지고 좀 출렁였는데 종가 잘 끝났습니다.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고 5,150원 이하면 지금이랑 큰 차이가 크게 없는 상태니까. 그리고 또 많이 내려온 상태예요. 그리고 내일 만약에 예를 들어 3원봉을 준다 하면은 사실 일단 끊었다가 보는 게 맞겠죠. 일단 끊었다가 보고 내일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얘는 거래가 지금 많이 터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일 양봉을 만약에 주는 날이라 한다면은 상당히 빠르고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거 하나 보려고 한 거니까 얘를 N자 파동을 보면서 크게 더 가겠다 약간 그거는 아니에요. 일단 단기적으로만 보고요. 거래가 1000만 주씩 이상 터져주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500만 주, 600만 주 가까운 거래를 보인 음봉이었는데 밑꼬리를 잘 달면서 종가를 형성했어요. 내일 기회를 충분히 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내려오는 상황이 거래가 터지면서 내려온다면 끊어내야겠죠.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오늘 매매는 많이 없었어요. 이 정도로 매매가 약했고, 내일은 이제 그동안 씨를 뿌려둔 것들 더 매도를 많이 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동 매매 이제 올리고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피엠테크가 오늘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종목이고요. 와, 오늘 진짜 상한가 들어와서 한 번 풀렸나? 한 번 정도 풀려고 말았네요. 일단 이제 방송 매매에 대한 복귀니까 방송 매매는 요거밖에 없었습니다. 나머지는 내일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